1월 29일 창세기 39장 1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요셉이 이끌려 애굽에 내려가매 바로의 신하 친위대장 애굽 사람 보디발이 그를 그리로 데려간 이스마엘 사람의 손에서 요셉을 사니라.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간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그 후에 그의 주인의 아내가 요셉에게 눈짓하다가 동침하기를 청하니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이까. 여인이 날마다 요셉에게 청하였으나 요셉이 듣지 아니하여 동침하지 아니할 뿐더러 함께 있지도 아니하니라. 그러할 때에 요셉이 그의 일을 하러 그 집에 들어갔더니 그 집 사람들은 하나도 거기에 없었더라. 그 여인이 그의 옷을 잡고 이르되 나와 동침하자. 그러나 요셉이 자기 옷을 그 여인의 손에 버려두고 밖으로 나가매 그 여인이 요셉이 그의 옷을 자기 손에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감을 보고 그 여인의 집사람들을 불러서 그들에게 이르되 보라, 주인이 히브리 사람을 우리에게 데려다가 우리를 희롱하게 하는도다. 그가 나와 동침하고자 내게로 들어오므로 내가 크게 소리 질렀더니 그가 나의 소리질러 부름을 듣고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도망하여 나갔느니라 하고 그의 옷을 곁에 두고 자기 주인이 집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려 이 말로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데려온 히브리 종이 나를 희롱하려고 내게로 들어왔으므로 내가 소리질러 불렀더니 그가 그의 옷을 내게 버려두고 밖으로 도망하여 나갔나이다. 그의 주인이 자기 아내가 자기에게 이르기를 당신의 종이 내게 이같이 행하였다 하는 말을 듣고 심히 노한지라. 이에 요셉의 주인이 그를 잡아 옥에 가두니 그 옥은 왕의 죄수를 가두는 곳이었더라. 요셉이 옥에 갇혔으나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이 함께하고픈 사람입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어디를 가든 무엇을 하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형통하기를 소망합니다. 바로 요셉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요셉의 삶을 찬찬히 보면 그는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고 싶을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인간이 다 연약하다지만 그에게는 귀한 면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먼저 그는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도 감옥에 들어가서도 요셉의 삶에 변함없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는 인정받는 일꾼이었습니다. 그만큼 그가 성실히 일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요행수를 바라는 사람을 기뻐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조상들은 다들 부지런하고 성실한 사람들이었습니다. 큰 일을 탐하기보다 지금 나에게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하는 사람이야말로 주께서 함께하시고 귀하게 쓰실 사람입니다. 둘째로 상황을 탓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요셉의 삶에 보이지 않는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원망입니다. 성경을 보면 단 한 번도 그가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출애굽 백성들은 매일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습이었는데 요셉은 노예로 팔려도 원망이 없고 억울하게 감옥에 들어가도 원망이 없습니다. 그저 주어진 상황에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인간적으로 결코 쉽지 않은 모습인데 정말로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귀한 사람입니다. 마지막으로 요셉은 선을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해왔을 때 뿌리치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노예인 자신의 주인이기도 했고 비천한 삶의 하나의 기회가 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거룩한 선을 지킵니다. 주의 백성이 넘어서는 안 되는 선을 결코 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이야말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형통케 하실 만한 사람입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함께하고 싶은 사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